222페이지 512번부터 풀이하겠습니다. 자, 1대1 함수이지만 1대1 대응이 아닌 함수의 그래프인 것만 보기에서 고르시오. 자, 1대1 함수인 것부터 먼저 찾아볼게. 기역 1대1 함수 맞죠? 니은 1대1 함수 맞아. 디귿 1대1 함수 아니야. 얘는 아니야. 자, 그러면 일단은 여기 이 두 개, 기역, 니은 중에서 1대1 대응이 아닌 거라고 하면 남은 게 없어야 돼. 자, 얘는 y값이 전부 다야. 자, 근데 얘는 y값이 위에가 비었지, 그지? 자, 이게 1대1 대응이 아닌 애야. 그 답은 뭐가 되겠어? 니은이 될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 513번 두 집합에 대해서 x에서 y로의 함수 fx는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a가 1대1 대응일 때 상수 a의 값을 구하시오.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이 문제에서는 무조건 뭐라고 했어? 끝과 끝이 매칭이 돼야 된다 라고 얘기를 했잖아. 그죠? 두 군데서 만나면 안 된다 이 말이야. 자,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어. 자, x의 끝, y의 끝이 맞아떨어져야 어떻게 돼? 1대1 대응이 되는 거지. 자, 그 말은 뭐야? 2를 넣었을 때 3이 되면 끝나는 거야. 알겠죠? 4 플러스 4 플러스 a가 얼마가 돼야 돼? 3이 돼야 돼. A는 마이너스 5가 돼줘야 될 수 있겠지. 그죠? 자, 그럼 우리 514번 한번 보겠습니다. 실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된 함수 fx는 절대값 2x 마이너스 5 플러스 kx 마이너스 3 1대1 대응이라고 했어. k의 값의 범위를 구하시오. 자, 이렇게 돼 있죠? 자, 지금 여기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 식은 두 개로 나뉠 거야. 자, 뭐에서? 얘가 0이 되는 거 2분의 5에서. 자, 그래서 x가 2분의 5보다 크거나 같을 때. 자, 그땐 얘가 양수가 되기 때문에 바로 계산을 하면 k 플러스 2 x, 자, 그 다음 마이너스 8. 자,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x가 2분의 5보다 작을 때는 음수가 되겠지? 마이너스가 붙어서 k 마이너스 2 x, 자, 그 다음에 플러스 2가 되는 거야. 알겠죠? 자, 그러면 얘 둘이 어떻게 해야 돼? 연결이 돼야 돼. 자, 연결은 돼 있을 거야. 알겠어? 연결은 돼 있을 거야. 자, 그냥 일단 뭐부터 생각해야 된다? 부호가 어때야 돼? 기울기의 부호가 같아야 된다는 거. 자, 뭐? 기울기의 부호가 같아야 한다.
알겠죠? 자, 기울기 부호가 같아야 돼. 그 말은 우리가 이제 음수, 음수다, 양수, 양수다 이렇게 하기 어려우니까 어떻게 한다? 양쪽 기울기의 곱이 양수가 돼야 되는 거지. 그럼 어떻게 돼? 양수, 양수, 음수, 음수란 얘기야. 부호가 같다는 얘기야. 알겠죠? 자, 그럼 해가 어떻게 돼? 마이너스 2랑 2. 자, 마이너스 2보다 k가 작거나 크다니까 k가 크다. 자, 요렇게 우리가 대해줘야지 어떻게 되겠어? 1대1 대응이 될 수 있는 거야. 알겠죠? 자, 그럼 이제 515번 집합 A에서 A에서 A로의 함수 F가 다음과 같을 때 항등함수가 아닌 거. 항등함수라 하면 어떻게 돼? 그대로 나와야 되는 거라 했지. 자, 1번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1 넣으면 마이너스 1, 0 넣으면 0, 1 넣으면 1 그대로 나오는 거지. 그래서 얘는 항등함수 맞습니다. 자, 얘도 마이너스 1 넣으면 마이너스 1이 되고 0을 넣으면 0이 되고 1을 넣으면 1이 되고 항등함수 맞죠? 자, 이것도 마이너스 1 넣으면 마이너스 1이 되고 0 넣으면 0이 되고 1 넣으면 1이 되고 항등함수 맞죠? 자, 얘는 마이너스 1 넣으면 1이 되고 벌써 틀렸어. 알겠죠? 자, 얘는 어떻게 돼? 마이너스 1 넣으면 마이너스 1 곱하기 1이니까 마이너스 1, 0 넣으면 0, 1 넣으면 1 곱하기 1, 된다, 그지? 자, 그래서 답은 4번이 되는 거야. 넣어보면 돼. 자, 그 다음 516번 보겠습니다. 두 집합 xy에 대해서 x가 y로의 상수함수일 때, 한 개로 몰빵이 될 때, 자, 이 말이지. 한 개로 몰릴 때, 자, 그때 F1, F2, F3 더한 값의 최대값과 최소값. 야, 한 개로 몰리는데 최소값은 뭐겠어? 제일 작은 숫자로 모이는 거잖아. 그래서 최소값부터 먼저 구하면 최소는 4, 4, 4. 그래서 얼마? 12가 되는 거야. 그럼 최대는 제일 큰 걸로 몰리는 거지. 제일 큰 수 뭐야? 8이지. 8, 8, 8. 얼마? 24. 그래서 둘이 합은 얼마? 36이 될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 517번 보겠습니다. 자, 두 집합 x, y에 대해서 x에서 y의 함수 중에 치역과 공역이 같은 것의 개수를 구하시오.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치역과 공역이 같은 거. 자, 그 말은 뭐야? D2를 전부 다 선택을 해야 된다. 이거지. 맞죠? 자, A가 뽑을 수 있는 거 두 가지, B가 뽑을 수 있는 거 두 가지, C가 뽑을 수 있는 거 두 가지. 자, 이게 전체 함수 개수인데 둘 다 뽑혀야 되니까 D 하나로 몰린 거, E 하나로 몰린 거, 그거 두 개는 빼줘야 되는 거야. D로 몰린 거, D로, 얘는 뭐야? E로 몰린 거. 자, 이거를 빼줘야 돼. 그러면 우리가 치역과 공역이 같다, 이렇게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8 빼기 2 얼마가 돼? 6이 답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요 문제 꼭 기억해 놓으세요. 알겠죠? 자, 그럼 518번 보겠습니다. 518번. 자, 집합 x에서 y로의 함수 fx가 1대1 대응이 되도록, 자, 이렇게 했어. 자, 1대1 대응이 되도록 하는 실수 ab에 대해서 a-b의 최대값은 p분의 q이다. P 플러스 q의 값을 구하시오. 자, 이 문제 앞에서 우리 비슷한 거 했었던 것 같은데, 자, 그건 쉬운 문제였고 요거는 조금 더 어려운 문제가 되는 거야. 자, 1대1 대응이 돼야 돼. 그럼 이 그래프부터 우리가 먼저 살펴보자는 거지. 알겠어? 자, 이 그래프는 우리가 살펴보면 이거는 x-2의 제곱 플러스, 자, 마이너스 1이네. 그죠? 자, 그래서 이 식이 어떻게 돼? 요 모양으로 바뀌어. 왜 이걸 바꿨냐? 그림을 그릴 거거든. 그림을 그려야 됩니다. 자, 2, 마이너스 1. 자, 여기가 꼭지점이면서, 자, 얼마가 해서 1하고 3, 마이너스 마이너스 1하고 3에서 우리가 이렇게 해가 되는, 자, 요런 그래프야. 자, 이런 그래프. 자, 그럼 여기서 1대1 대응이 되려면 A가 어디 부분에 있어야겠어? 크다잖아. 큰 부분이니까, 자, 여기로 가면 1대1 대응이 돼, 안 돼? 두 군데서 만나니까 안 되겠지, 그지? 자, 그래서 어디부터 시작해야 돼? 2보다 큰 수에서부터 시작해야 돼. A가 뭐보다? 2보다 큰 수에서부터 시작해야 되는 거야. 같아도 되겠지. 그죠? 자, 근데 같으려고 보니까 어때요? 같으려면 마이너스 1이야. 그지? 자, 그래서 1대1 대응이 되도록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자, 요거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고 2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는 거야. 알겠어? 자, 그러면 최대값은 어떻게 돼? 작은 수. 큰 수에서 제일 작은 수. 제일 작은 수 누구야? 마이너스 1. 제일 큰 수 누구야? 모르지. 더 큰 수 더 있잖아. A는 많지. 그죠? 자, 그래서 요거의 최대값 구하라 이러면은 우리가 이제 어떻게 해야 되겠어? 자, 생각을 하는 거야. 알겠죠? 자, 이 B값은 뭐겠다? 와, 선택당한 애부터야.
알겠지? 자, 일단 a는 2보다 크거나 같고, 자, 선택당 안에 a가 어디? 이 식에 들어갔을 때 나오는 값이 b다. 자, 그래서 b는 뭐가 되는 거야? A제곱 마이너스 4a 플러스 3이 돼야 돼. 자, 끝이 매칭이 돼야 된다 했죠? 그지? 맞지? 자, 그래서 우리 요거 a 빼기 b 요거의 값을 우리가 구하면, 자, a 마이너스, 자, 요게 b였어. A제곱 마이너스 4a 플러스 3. 자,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마이너스 a제곱, 그 다음 플러스 4a니까 플러스 5a 마이너스 3. 자, 이렇게 식이 나오는 거지. 자, 요거의 최대값 어떻게 돼? 꼭지점을 찾아야 되겠다. 자, 꼭지점 마이너스 묶어내고 a 마이너스 2분의 5의 제곱. 밖에 나오는 거 4분의 25. 자, 그래서 플러스 4분의 25 마이너스 3. 알겠죠? 자, 최대값 얼마겠어? 요걸 계산해야겠지? 4, 3, 12. 그럼 얼마가 된다? 4분의 13. 자, 얘는 4분의 13이 되는 거야. P 플러스 Q. 답은 얼마겠다? 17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이 문제 우리 꼭 다시 한번 더 봐야 돼. 알겠죠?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뭐였어? 요거 찾는 거. 그림 그려서 요거 찾는 거. 자, 그리고 요거. 알겠죠? 자, 요 두 가지를 우리가 해결을 해야 우리 문제가 풀어지는 겁니다. 알겠지? 자, 그럼 519번 보겠습니다. 집합 x로 정의하는 정역으로 하는 함수 fx는 x세제곱 더하기 x제곱 마이너스 x가 항등함수가 된다. 항등함수 뭐라고 했어? 넣는 거 그대로 나온다는 거야. X가 들어갔으니까 뭐가 나와야 돼? x가 나와야지. 맞죠? 자, 그래서 식 다시 적으면 x세제곱 더하기 x제곱 마이너스 x가 x가 돼야 돼. 자, x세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2x는 0. X로 묶어보니까 x제곱 더하기 x 마이너스 2는 0. 자, 인수분해 되죠? 1, 2. 자, 그래서 우리 인수분해 마저 하면 x 마이너스 1, x 플러스 2는 0. 자, 이렇게 나오는 거야. 자, 그럼 0하고 1하고 마이너스 2. 자, 이렇게 세 개의 해가 나오겠죠. 자, 집합 x의 개수다. 자, 이렇게 문제가 나왔잖아. 맞죠? 자, 그럼 0, 1, 마이너스 2. 얘를 가지고 어떻게 해야 돼? 집합의 개수를 구해 주는 거야. 자, 공집합은 제외를 해야겠지? 그죠? 자, 그래서 있다 없다 2의 세제곱 마이너스 1. 누구? 공집합.
공집합은 빼야 돼. 알겠죠? 자, 그래서 공집합 안 된다 했으니까 공집합 빼는 거야. 자, 그래서 8 빼기 1 얼마? 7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520번 보겠습니다. 집합 X에 대하여 X에서 X로의 세 함수 F, G, H는 각각 1대1 대응 항등함수, 상수함수래. 1대1이고 항등이고 상수함수야. 알겠어? 자, 그럴 때 세 함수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f-1 -g1 더하기 h0. 자, 요거의 값을 구하여라. 자, 이렇게 돼 있죠. 자, 가부터 먼저 봅시다. f0이랑 g-1이랑 h1이랑 똑같대. 자, 항등함수가 누구였어? G였어, G. G는 그대로 나오는 거야. 얘가 마이너스 1이야. 그럼 f0은 마이너스 1이란 얘기고, 상수함수, 자, 얘는 무조건 마이너스 1이란 얘기야. 자, 그래서 지금 여기서 찾을 수 있는 거 hx는 마이너스 1. 자, 요거 제일 중요하게 제일 먼저 찾았겠지, 그지? 자, 그리고 f0은 마이너스 1이다. 자, 이렇게 일단 또 하나가 나올 수가 있는 거야. 일단 요것도 한번 적어 봅시다. 마이너스 1. 알겠죠? 자, 그 다음 h0 플러스 g1은 f1이다. h0. H는 무조건 뭐야? 마이너스 1이라고 했잖아. 그럼 얘는 마이너스 1이야. 알겠죠? 그리고 g는 항등함수이기 때문에 그냥 1이 나와. 둘이 더하면 얼마? 0이잖아. 그지? F1이 얼마다? 0이다 이 말이야. 자, 0이 마이너스 1이고 1이 0이라고 하면, 자, 우리 모를 때 이렇게 하는 거야. 자, x, x, 0, 마이너스 1, 0, 1 이렇게 해야겠네. 자, 하나씩 마이너스 1, 0, 1, 마이너스 1, 0, 1. F를 보는 거야. 자, 0이 일단 마이너스 1로 갔어. 얘는 0로. 자, 1이 0으로 갔어. 얘는 0로. 그럼 남은 애 누구야? 얘가 0로 가야지. 그죠? 자, 그래서 마이너스 1이 얼마로 가? 1로 간다. 얘는 1. G는 항등함수니까 그냥 1. 1 넣었으니까 1. 0, H0은 H는 무조건 마이너스 1이라고 했잖아. 그죠? 자, 그래서 1 빼기 1 빼기 1. 그래서 얼마다? 답은 마이너스 1이 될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요런 문제도 재밌지, 그지? 자, 521번. 집합 X에서 집합 Y로의 함수 F가 x1이 x보다 작으면 fx1은 fx2보다 작다. 자, 요렇게 되고 F4가 6일 만족시킬 때 함수 F의 개수를 구하시오. 자, 이거는 거의 확통에서 많이 나오는 문제야. 자, 근데 여기서 한번 나오는 거 한번 봅시다. 4가 뭘 건드렸어? 뭐라 했어? 6이라고 했다 이거야. 4랑 6이 매치가 됐다.
그죠? 자, 그러면 1, 2, 3은 어디 있어야 돼? 여기. 요 안에서 뽑아야겠지. 그죠? 자, 그래서 1, 2, 3 같은 경우는 뭐야? 5, C, 3. 5개 중에 3개를 뽑아야 되는 거야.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자, 5는 누구 중에서? 7, 8 중에서 뽑아야 되는 거야. 자, 그래서 5 같은 경우는 2C1. 자, 이렇게 되겠지. 알겠죠? 자, 그럼 5C3이면 어떻게 돼? 5C3이면 자, 5C2랑 같으니까 2분의 5 곱하기 4. 자, 그 다음 2C1은 그냥 2죠. 자, 그래서 둘이 어떻게 곱해준다. 답은 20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이 문제는 어려운 문제에 들어갈 수 있겠죠. 자, 머리 좀 생각 좀 많이 해야 돼. 자, 그 다음 522번 보겠습니다. 자, x에서 x로의 함수. 자, 이게 항등함수일 때, 항등함수래. 그죠? 자, 그럴 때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값을 구하시오. 자, 이렇게 돼 있죠. 자, a를 넣으면 요 중에서 하나가 나와야 되고, b를 넣으면 하나가 나와야 되고, c를 넣으면 하나가 나와야 돼. 자, 근데 항등함수라고 했잖아. 맞아? 자, 그럼 항등함수야. 자, 그럼 어떤 애든 하나를 넣었을 때, 여기다 넣었을 때 한 개가 나와야 되는 거야. 그대로 나와야 된다는 거지. 자, 얘도 그대로 나오는 거 2x 플러스 1이 x가 되는 거 한번 찾아보자고. 자, 그럼 넘어가니까 x는 마이너스 1. 자, 마이너스 1이 들어갔을 때만 어때? 항등함수가 되겠죠. 자, 그럼 a, b, c 중에 하나는 마이너스 1이야. 자, 그리고 여기 마이너스 4 있고 3이 있잖아. 그럼 뭐 했어? 마이너스 4를 넣으면 마이너스 4, 3을 넣으면 3이 된다는 거야. 자, 그러면 a, b, c가 누가 누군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마이너스 4랑 마이너스 1이랑 3이 들어갔을 때만 어떻게 돼? 항등함수가 될 수가 있겠죠. 자기 자신 그대로 나올 수가 있는 거야. 자, 그래서 다 셋 다 더해주면 얼마가 돼? 답은 마이너스 2가 될 수 있습니다. 알겠지? 자, 이 문제 어려운 듯 하면서 아닌 재밌는 문제 시험에 나올 수도 있겠죠. 그죠? 자, 그 다음 523번 집합 x에 대해서 x에서 x로의 함수 중에서 fx는 f-x. 이게 무슨 말이야? 양수랑 음수 부분이 같다? 뭐다? 우함수. 우함수. 자, 우함수 하면 어려우니까 뭐라고? y축 대칭이다. 자, 이렇게 우리가 생각해야 된다 했어. 자, 그럼 y축 대칭이야. 자, 그럴 때 함수 f의 개수를 구하시오. y축 대칭이다. 자, 그러면 어쨌든 0은 0을 넣으면 0으로 가야 돼. 맞죠? 자, 0을 넣으면 0이 가야 돼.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생각을 좀 해야 돼. 마이너스 3이 들어갔을 때 그리고 마이너스 1이 들어갔을 때 양쪽이 대칭이라고 했기 때문에 요거 f-3이랑 누구랑 같아야 돼? f3이랑은 같아야 되는 거야. 그리고 f-1이랑 누구랑 같아야 돼? f1이랑은 같아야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지? 자, 그러면 f-3 얘가 선택할 수 있는 애가 몇 가지가 될까? 몇 개가 돼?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가지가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얘는 다섯 가지. 그죠? 자, 그리고 얘도 어떻게 돼? 다섯 가지가 되겠지. 그죠? 얘도 다섯 가지. 자, 선택할 수 있는 게 다섯 가지야. 그럼 얘는 뭐 따라오는 거야, 그냥. 무조건. 자, 그래서 어떻게 된다? 5 곱하기 5 얼마? 25가 되는 거야. 알겠죠? 알겠어? 자, 근데 여기서 실수. 뭔 실수가 있을까? 아까 맨 처음에 뭐라 했어? 아, Y축 대칭이니까 0은 0이다? 절대 아닙니다. 알겠죠? 절대 아니야. 자, 뭘 생각해야 되냐? 0이라고 절대 생각하면 안 돼. 이거 진짜 실수 많이 하는 거야, 애들이 다. 자, 이렇게 되면 안 돼. 0은 아무거나 매칭할 게 없지. F0은 F0 따로야. 그래서 얘도 다섯 가지야. 5 곱하기 5 곱하기 5, 125가 답이 되는 거야. 알겠죠? 자, 답 뭐라고? 다시 적을게. 125가 답이 되는 거야. 0은 아무거나 선택해도 돼. 이렇게 그룹을 나눠줘서 문제를 풀어줘야 된다는 거야. 알겠죠? 자, 이런 착각하고 있으면 안 되는 거야. 절대. 알겠지? Y축 대칭이니까 0,0 무조건 가야 되는 건가? 이런 생각하면, 이런 고정관념을 가지면 절대 안 됩니다. 알겠죠? 자, 이 문제 꼭 우리 머릿속에 기억해 놓으세요. 알겠지? 고정관념을 꼭 버려라. 알겠어? 자, 그러면 여기까지 우리가 연습 문제 풀이를 했고, 다음 영상에서는 우리 다음 단원 합성함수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보도록 할게요.